오늘은 한글날입니다. 한글날을 맞이해서 우리 글과 말의 소중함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그 관련돼 있는 내용을 낭독과 연결해서 어, 한번 글을 올려보았고 그 글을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앞으로 이런 낭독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을 조금씩 제가 올린 글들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유튜브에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과 어, 구독 부탁드립니다. 한글날, 우리 글과 말의 소중함, 한글과 낭독의 연관성과 K-낭독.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 훈민정음은 바로 세종대왕이 오로지 백성만을 위해 만들었다는 한글 창제입니다. 바로 오늘은 제오백칠십오 돌 한글날입니다. 그 한글날을 맞이해서 우리가 제대로 한글을 활용하고 있고 잘 쓰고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음, 한글을 읽고 쓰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해요. 빠르게 눈으로 읽기와 소리내어 읽기의 차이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요즘 학생들 중에 문해력이 떨어지는 아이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건 뭐냐면 어, 눈으로만 읽는다는 거죠. 눈으로만 읽고 머리는 딴 생각을 하고 집중력도 그만큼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국어 수업 시간에 읽기 수업을 지금 많이 강화를 하고 있는데요. 문해력이라는 것은 문장을 이해하는 능력을 이야기하는데요. 교과서를 눈으로만 읽고 머리는 딴 생각을 하는. 그래서 어, 국어책 읽기를 통해서 눈과 귀와 입이 동시에 진행되는 수업을 함으로 인해서 문해력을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점점 묵독에서 음독으로 책 읽기에 관심도 옮겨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왜 우리 사극 같은 데 보면은 이게 서당 같은 데서 하늘천 따지 하면서 이렇게 음독을 하고 있잖아요. 그건 뭐냐면 소리를 내, 내면서 목소리로 한번 내어서 읽고 그 다음에 눈으로 한번 보고 그거를 소리 나온 거를 다시 어, 귀로 들으면서 머리로 기억하는 이 과정이 굉장히 어, 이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서당에서 훈장님께서 예, 할철 하나 딱 들고 <laughs> 논어니 맹자니 그렇게 읽게 했던 거였거든요. 어, 이 음독으로 처음에는 책 읽기가 시작이 되었다가 이게 소리내어서 읽는 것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조금 방해가 되고 내 집중력을 좀 방해하기 때문에 그래서 점점 묵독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 혼자 있을 때는 되도록이면은 묵독보다는 음독으로 하는 게 훨씬 책을 제대로 읽고 그 다음에 어떤 책 읽기에 어, 그 문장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순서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한글과 낭독의 연관성은 어떤 게 있을까요? 낭독을 하면서 저는 점점 우리 글, 말, 이 소중함을 더 느끼게 됐는데요. 좋은 문장을 소리내어 읽다 보면 그 속에 담긴 내용이 어떨 때는 온몸으로 막 전달이 되면서 감동의 전율이 느낄 때가 있어요. 또 단어 하나하나를 가만히 소리내어서 음미하잖아요. 그러면 그 단어가 갖는 진동의 파급력이 확 와닿을 때가 있습니다. 소설가 김훈은 에세이 자전거 여행에서 숲이라는 단어를 편애한다고 적었는데요. 숲은 우모음으로 입이 가장 많이 튀어나왔다가 순간 입술이 오므라들며 닫히는 매력적인 단어입니다. 그는 숲풀이란 단어도 좋지만 숲이란 단어는 깊고 서늘하며 향기와 습기까지 번져 있고 단 한 글자 속에 나무를 흔드는 바람소리와 눈보라 소리까지 지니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후각, 촉각, 청각, 시각 모두를 한 글자 속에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와, 그래서 음, 이 숲이라는 이 단어가 다시 한번 또 음미를 하게 되더라고요. 이 책은 어떻게 알게 되냐면요. 사회적 낭독연구소의 송정희 성우님 지도자반에서 지금 현재 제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교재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책, 내 목소리를 좋아하게 됐다고 말해줄래 중에서 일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책 속에 있는 단어를, 아래 단어를 가만히 낭독해 보라고 문장이 있는데요. 우선 숲이라는 단어를 한번 읽어볼게요. 숲, 숲, 나무, 구름, 바람, 벚꽃, 하늘, 사랑.
단어의 뜻이 만들어내는 이미지도 있겠지만 발음이 주는 이미지도 있습니다. 지금 가만히 제가 올려놓은 단어를 한번 우리 여러분들도 한번 낭독해 보세요. 어떤 느낌이신가요? 나무, 구름, 바람, 벚꽃, 하늘, 사랑. 남다르게 느껴지지 않나요? 요즘 우리나라 문화 콘텐츠가 세계로 지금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그 문화의 컨텐츠가, 컨텐츠의 그 원천은 뭘까요? 바로 한글입니다. 우리 한글처럼 쉬운 글자가 어디 있을까요? 중국어는 상형 문자를 사용하죠. 즉 어, 물건이나 사물의 형상을, 모양을 본떠서 만든 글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물건이나 새로운 사물이 나타나면 또 새로운 글자를 만들어야 하는, 정말 수도 없이 많은 한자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 얼마나 배우기가 어렵겠어요. 그래서 문맹인율이 높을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그 정도로 우리나라가 이렇게 문화적인 부분으로 강국일 수밖에 없는 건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배우고 익히는 글자나 언어에 대해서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글은 자음 뭐 모두 합해서 스물네 자입니다. 그것만 알면 되는 거죠. 한글처럼 쉬운 글자는 세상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과학적으로 만든 글자도 없는 거죠. 이 위대한 한글 사랑을 낭독 사랑으로 한번 이어보세요. 누가 아나요? 또 한글이 세계의 만방에 빠르게 퍼지면서 K-낭독 콘텐츠로 이어지게 될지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는 또 어떤 낭독에 관련되어 있는 이야기를 나눌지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